자바 코드입니다. 그리고 상속과 다형성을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코드를 보시면은 여기 클래스 1 하나가 선언이 되어 있고요. 이 클래스 2가 선언이 되어 있어요. 클래스 2는 클래스 1으로부터 상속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상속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고 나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지금 클래스 1이 현재 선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2가 여기 지금 선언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A와 B 각각 정수형 변수가 선언이 되어 있죠. 그리고 얘는 현재 생성자예요. 그렇죠? 그래서 생성자는 빼고 여기 지금 현재 print라는 이름의 method만 여기다 기록을 할게요. 프린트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현재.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2가 있는데 얘는 현재 po라는 이름을 가진 변수 하나가 선언이 돼 있고 초기 값을 3으로 줬어요. 그리고 역시 여기도 클래스 2라는 생성자가 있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똑같이 print라는 이름을 가진 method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상속을 받았네요. 상속을 받은 형태는 자식 클래스가 부모 클래스의 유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접근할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다형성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의 문제는 overriding 된 method나 변수가 있는지, 즉 멤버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이 print라는 method가 부모 클래스에도 있고 자식 클래스에도 있단 말이에요. 즉 이 print가 overriding 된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다형성을 구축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 동일한 이름을 가진 멤버가, 즉 변수나 method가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단순히 상속만 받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overriding 된 method가 있거나 또는 멤버, 즉 변수가 있을 경우에는 상속 플러스 뭐까지? 다형성까지 구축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속은 다형성을 구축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지요. 그렇죠? 다형성을 구축하냐 안 하냐의 문제는 overriding한 객체가 있느냐 없느냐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 이 print라는 이 method가 overriding 되어 있지 않다고 가정합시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상속만 받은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혼돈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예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은 method가 overriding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상속 플러스 다형성까지 구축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다형성이 구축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그 자바 컴파일러가 overriding 된 method에 대해서는 binding을 하지 않아요. 즉 어떤 값을 딱 정해주지 않고 보류를 시킨단 말이에요. 그리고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그 실행되는 순간 그 자료형을 보고 어디로 내가 가야 될지를 결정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보통 동적 binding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다형성은 바로 동적 binding과 관련이 있는 그런 형태죠. 잠깐 여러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 부분, 객체를 만들었을 때 접근하는 범주를 어떻게 정하느냐, 이 부분을 여러분이 많이 혼동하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정리하고 나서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네 가지 경우를 통해서 정확하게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정리해 봅시다. 먼저 이런 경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one이라는 클래스 이름을 통해서 A라는 변수 하나를 선언하는데 얘는 참조 변수죠, A는. 그리고 나서 new one 하고 나서 괄호 열고 이 예제처럼 한다면 뭐 1,2 이렇게 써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생성자의 이 매개 변수는 맨 처음에 객체를 만들 때 전달해야 될 매개 변수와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는 거죠. 뭐 기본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객체 하나를 만들었다고 가정합시다. 이랬을 때 이 one이라는 이 개념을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자료형으로 인식을 하시는 게 맞아요. 자료형. A라는 참조 변수는 one이라는 이름의 자료형을 가리키는 용도로 쓰겠다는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보통 integer A 이렇게 쓰듯이 이 A라는 변수는 정수를 저장하는 데 사용하겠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렇듯이 이 A라는 참조 변수는 one이라는 이름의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진 객체를 가리키는 용도로 쓰겠다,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참조 변수를 선언할 때 요 앞에다 써주는 클래스 이름은 자료형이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A라는 이름의 참조 변수 선언했다면 얘가 접근할 수 있는 범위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얘는 지금 one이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를 가리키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A라는 참조 변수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멤버들은 a.a 가능하죠? a.b 가능해요. a.print 얘 전부 다 접근할 수 있겠죠. 왜? 얘 지금 프린트 있으니까. 근데 범위가 전부 다 어디예요? 여기 안에서만 접근할 수 있어요. 왜? 내가 지금 가리키는 곳의 범주가 one이라는 이름의 자료형, 즉 클래스 이름이기 때문에 접근할 수 있는 범주가 딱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경우 하나 생각해 봅시다.
이번엔 2로 만들었어요. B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new 2 이렇게 했고요. 역시 이 예제처럼 생성자와 매개 변수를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1이라고 했다고 가정합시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는 지금 이 B가 2라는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진 객체를 가리키는 참조 변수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 우리가 변수를, 참조 변수를 만들었다면 얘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일까요? B의 A 가능하죠. 왜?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또 B의 B 가능하죠? B의 PO 가능해요. B의 print 가능하죠. 이때 이 B의 print는 누구예요? 얘죠, 얘. 자식 클래스의 프린터가 실행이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결국은 상속받은 B는 누구를, 여기 전체를 다 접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세 번째 경우. 자, 이번에는 one이라는 이름으로 C를 선언하고, 자, 얘는 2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를 가리키는 용도로 사용하겠다고 합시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자바에서 허용하는 다형성에 대한 부분이에요. 지금 자료형은 누구예요? 부모 클래스의 자료형이에요. 근데 어떤 용도로 쓰겠다? 자식 클래스의 객체를 가리키는 용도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C가 바로 어떻게 값을 접근할 수 있느냐, 요것만 여러분이 정확히 알고 계시면 이런 문제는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이 C는 당연히 부모 클래스의 자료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A와 B에 접근 가능해요. 근데 C에 PO 이렇게 했다 가정합시다. 얘는 안 되죠. 왜? 얘는 현재 overriding 된 멤버가 아니에요. 이 PO는. 부모인데 부모의 이름의 자료형으로 PO에 접근하려고 하는데 얘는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얘는 overriding 된 멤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때 overriding 멤버까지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누구까지만? C의 print. 얘는 접근이 가능해요. 왜? 얘는 현재 overriding 되어져 있기 때문에. 즉 아까도 설명했지만 동적 binding이란 말이에요. 컴파일러가 얘 해석을 밀어놨어요. Overriding 되어 있기 때문에.
밀어놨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다형성이 구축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접근할 때 바로 부모 클래스의 프린트를 실행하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 접근한다? 여기서 얘 쪽으로 이렇게 binding을 이 순간 해주는 거예요. 불러졌을 때, 호출되어졌을 때 이때 overriding 객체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형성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부분이란 말이에요. 조심하실 것은 overriding 되지 않은 멤버에 대해서는 접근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요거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자꾸 혼동하시면은 엉뚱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딱 남았죠. 마지막으로. 자, 얘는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거죠. 자식 클래스의 자료형으로 부모 클래스를 가리키는 용도로 쓰겠다? 이거 자체는 아예 형 자체가 안 맞죠. 이거 자체는. 그래서 얘는 아예 처음부터 오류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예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이 세 가지 경우, 자, 이런 형태. 부모로 부모로 접근하는 형태. 이건 뭐 기본적인 경우고요. 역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단 여기서 접근할 수 있는 멤버들이 범위가 상속을 받으면 전체로 다 정해진다. 세 번째, 이렇게 다형성을 구축한 경우 부모 클래스의 자료형을 통해서 자식 클래스로 접근하게 되는데 이때는 어떤 형태만 가능하다? overriding 된 멤버에 대한 접근만 가능하다. 당연히 얘 C의 A와 C의 B는 부모 거니까 당연히 가능한 거고요. 이 개념만 여러분이 정확히 알고 계시면은 이 문제는 아주 쉽게 풀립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생성자고요. 얘도 생성자고요. 여기 보니까 부모 클래스의 자료형으로 one이라는 이름의 참조 변수 하나를 클래스 2라는 자식 클래스를 통해 만들어진 객체를 만들어서 거기에 가리키게끔 하라, 이런 얘기가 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형태죠. 지금 이런 모양이고 좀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이 one이라는 참조 변수는 자료형이 뭐다? 클래스 1이다. 그래서 얘는 가리키고자 하는 자료형이 부모를 가리키는데 쓰지만 어디에 누구를 통해서 만들어진 클래스 2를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통 표시를 해요.
얘는 이제 클래스 2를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고 여기에 이제 10이라는 값을 전달했어요. 항상 이렇게 객체를 만들 때 뒤에 쓰여지는 이 매개 변수는 누구랑 생성자의 매개 변수와 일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10이라는 값이 만들면서 전달이 되겠죠. 어디로? 여기로 전달이 되죠. 이쪽으로, 이 생성자 쪽으로 이렇게. 그랬더니 여기서 슈퍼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다시 누굴 불렀어요? 부모의 생성자를 불렀죠. 그때 두 개를 이렇게 서로 맞춰주기 위해서 i 값을 전달하고 또 i 플러스 1 값을 전달했어요. 그러니까 10하고 11이 이쪽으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this a에 a를 넣고 this b에 b를 넣었죠. 이 this를 쓰는 이유는 지금 클래스의 변수 이름하고 매개 변수의 변수 이름하고 똑같을 때 서로 구분하기 위해서 this를 쓴다. 뭐 이거 아시죠? A 값이 this a에 b 값이 this b에 넣어지니까 이 a는 10이 될 거고 b는 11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이렇게 이제 일단은 a와 b 값이 정해졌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one.print 했어요. 자, 이때 누가 실행될 거냐? 지금 이 print는 overriding 되어 있잖아요. 다형성이 구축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자식 클래스로 접근하기 때문에 이 프린트는 동적 binding 형태가 되어져 있고 자바가 얘를 해석할 때 부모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진 참조 변수가 자식 클래스를 가리키고 있는데 프린트를 실행하라고 했네? 그러면 얘가 binding을 밀어놨기 때문에 어디로? 부모 걸 실행하는 게 아니고 어디로? 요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얘를 실행한단 말이에요. 이해 갑니까? 그래서 당연히 누가 실행이 된다? 얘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실은 뭐예요? 함정이에요, 함정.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하는 건 함정이고 결국은 누가 실행된다? 얘가 실행이 된다. 그래서 여기를 보니까 어떤 값을 출력하라고 했어요? PO 곱하기 PO. 그러니까 PO 값은 현재 3이잖아요, 얘는. 그래서 3 곱하기 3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이해 갑니까? 자, 그래서 답은 당연히 9가 나오겠죠.
이게 정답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시험 볼 때마다 상속, 다형성 무조건 나와요. 근데 그 개념을 명확하게 알지 못하면 자꾸 혼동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도 문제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반드시 상속과 다형성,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형성은 overriding된 멤버가 있을 때 가능한 거고 overriding된 멤버가 없는 경우에는 다형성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상속만 이루어진다. overriding된 멤버가 없는 경우는 단순히 상속에서 끝난다. 이걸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상속을 받은 코드가 나왔을 때는 overriding된 멤버가 있는지 반드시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자바 코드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